我是중원我是중원。
안녕하세요. 일송역학연구소 일송입니다. 이번 강의할 주제는 이천이십일 년 일간별 운세를 간략하게 보려고 합니다. 우선 갑일간, 금전 지출에 주의하고 문서재산 위주는 긍정적입니다. 제조업이나 유통업은 비중을 줄여야 합니다. 사업을 확장하면 시설물, 수하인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을일간, 투기성 형태의 재물 운용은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조직생활자는 힘들더라도 참고 견뎌야 합니다. 부동산 재물은 유리하며 기술력이 있다면 기술 형태의 사업은 좋으나 확장하고 벌리는 사업은 주의해야 합니다. 병일간, 타인과의 시비, 갈등, 다툼 등을 주의하고 특히 존장자와의 관계에서 더욱 불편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일간, 새로운 일에 가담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계약운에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건강 불안 한 시기로 수술, 사고, 낙상 등을 주의해야 합니다. 무기일간, 제조업자와 요식업자는 축소하고 조정해야 합니다. 확장은 금물이며 안정적인 조직생활, 조직의 하청이나 납품은 긍정적으로 봅니다. 정신적으로 중압감과 압박감이 자주 발생하며 건강에 주의해야 합니다. 무일간은 천을귀인이니 문서 계약에 유리합니다. 경신일간, 본인 자신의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업그레이드에 가담하게 됩니다. 형제 자매의 일로 우환이 생기기도 하며 직장 변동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반기로 갈수록 문서운, 금전운이 긍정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임계일간, 기존의 자리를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여러가지 불편한 상황으로 주변 사람들과의 언쟁, 갈등, 다툼 등이 발생하기도 하며 심한 경우 관재 구설이 발생합니다. 건강에서도 불안정한 시기이므로 수술, 사고, 낙상을 주의해야 합니다. 만상이 불여 심상이란 말이 있는데 만 가지의 상이 제 아무리 훌륭하다고 해도 그 사람이 품고 있는 마음의 상에는 미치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항상 마음을 바르게 쓰고 마음을 바르게 먹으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으며 지금 주어진 일부터 성실하게 노력하면 점점 운이 바뀔 것이니 마음가짐을 바르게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